반갑습니다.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입니다. 요즘 비가 너무 자주 오는 것 같습니다. 어제까지도 비가 많이 왔었는데, 그리고 오늘은 비 소식은 없었고 구름이 잔뜩 낀다고 예보를 들었습니다. 근데 뒤쪽을 보시면 새파란 하늘이 나오고 있어요. 파란 하늘 보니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가지 장비를 한꺼번에 좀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장비가 너무 귀해서 중고 장비를 이렇게 다양하게 보기란 굉장히 힘든 편인데요. 다소 몇 대 없는 장비지만 그래도 있는 장비라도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소개할 장비는 3톤급의 장비입니다. 제작회사는 구보다고요. 그리고 장비 이름은 U30, 그리고 제작 연식은 2016년식입니다. 그리고 특이사항으로는 바가지 3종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동시간은 6000시간을 사용했습니다. 장비 성능은 타봤는데 많이 좀 좋은 걸로 판단은 하지만 아직 시운전 영상은 찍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된다면 한 대 한 대 꺼내서 별도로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비는 똑같이 제작회사는 구보다입니다. U30이고요. 그리고 제작 연도는 2017년식입니다. 특이사항으로는 내나 바가지 3종이고요. 그리고 가동시간은 4000시간을 사용을 했어요. 이 장비 또한 성능이나 모든 면에서 장비는 좋아 보이는데 가격은 2300에 팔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 2016년식은 가격이 2100만원에 팔려고 내놨는데 오셔서 장비를 보시고 장비가 마음에 든다면 조금은 절충이 가능하니까 오셔서 절충도 된다는 사실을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제 전화상으로 이렇게 절충을 하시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전화상으로는 절충을 하지 않습니다. 혹시나 오셔서 장비가 마음에 안 들면 절충했는 옥신각신했던 시간들은 전부 다 헛게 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장비가 마음에 들 때 절충을 해주시라고 저는 부탁을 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 장비는 내나 구보다입니다. 장비 이름은 U17, 그리고 제작 연식은 2020년식입니다. 그리고 특이사항으로는 내나 바가지 3종이고요. 가동시간은 300시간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 장비는 제가 새 장비를 출고를 해서 렌탈 보내려고 이렇게 장비를 출고한 장비입니다. 렌탈을 보낼 때는 최소한 연식 좋은 장비로 보내드리려고 노력 중입니다. 혹시라도 현장에 가지고 가셔서 고장이 발생하면 빌려가신 분은 굉장히 짜증이 날 겁니다. 그리고 빌려준 저는 굉장히 미안한 마음이 들 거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고장 확률이 적은 연식 좋은 장비로 빌려드리려고 노력 중입니다. 혹시나 장비 구입이 아니라 렌탈도 이렇게 가능하다는 사실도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지금 보시고 있는 장비 어떤 장비라도 다 빌려드리니까 렌탈이 필요하시다면 그 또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제작회사는 바브캣입니다. 그리고 장비 이름은 E20이고요. 제작 연식은 2018년식입니다. 내나 바가지는 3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동시간은 2600시간입니다. 밥캣, 조금은 장비에 대해서 생소한 분들이 많을 겁니다. 굴삭기 면에서는 조금 인지도가 낮지만 건설기계, 포장 이런 그 포장 건설기계 쪽에는 국내에서 탑을 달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스키드 로라에서는 바브캣이 인지도가 가장 높은 회사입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굴삭기 시장에서도 두산에서 수입을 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많이 인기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직까지는 인지도가 조금 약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 LG100이라는 장비입니다. 이거는 1톤 미만의 장비라서 남바가 없어요. 그래서 남바가 없는 장비라 연식을 바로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2003년 정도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 추정으로 지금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가격은 지금 650에 팔려고 내놨습니다. 이 장비도 오셔서 조금 장비가 마음에 들면 가격도 조금은 절충이 된다는 사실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마지막 장비로 얀마 장비입니다. 얀마 008이라는 장비인데 이 장비는 정상적으로 수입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장비, 보시는 장비는 직수입을 했는 장비라 이 장비 또한 연식을 알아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 장비는 2011년이나 10년 정도 된 장비라고 알고 있고요. 1톤 미만의 장비는 바가지가 두 개입니다. 본버켓과 대버켓 두 개로 되어 있고요. 얀마 장비는 클램프가 달려 있습니다. 클램프는 바가지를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자동으로 끼웠다 뗐다 할 수 있는 장치고요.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장비는 클램프가 없습니다. 핀을 빼서 바가지를 교환을 해야 된다는 사실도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장비 신차를 구매해도 기본적으로 3개월 정도는 기다려야 이 장비 출고가 됩니다. 정확하게 왜 이렇게 새 차가 안 나오는지 정확한 내용은 모르지만 제가 알기로는 반도체라는 부품이 딸려서 지금 새 차가 출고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차 가격이나 신차 가격은 정해져 있지만 중고 가격은 가격이 굉장히 높습니다. 새 차가 안 나오는 만큼 중고도 굉장히 귀한 편이라 정말 터무니없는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늘 팔 때 죄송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뭐 다소 이제 가격이 마음에 안 들지 않더라도 제가 이제 가격을 정하는 게 아니라 시장 원리에서 정해지는 거라서 가격이 다소 좀 비싸게 나오더라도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요즘 저보고 이제 전화를 안 받아서 뭐 사기꾼 아니냐는 사람도 있어요. 사실 저는 유튜버가 아닙니다. 유튜버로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고 장비를 팔아야 먹고 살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장비 한 대 한 대를 팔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뭐 영상을 찍고 전화를 받아야 판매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영상만으로는 단 한 대도 판매를 해보지 못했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전화를 주시면 서로 대화를 해서 이렇게 오셔서 직접 보시고 판단을 하시거든요. 전화 안 받는다고 절대 사기라든지 이런 말씀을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기 칠 이유가 하나도 없고 전화를 안 받아서 그 손님보다는 제가 더 실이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하튼 제가 전화를 못 받았다면 전화 통화량이 많거나 아니면 전화를 놔두고 갔거나 뭐 이런 면에서 이렇게 전화를 못 받았는 것 뿐이니까 널리 양해해 주시고요. 오늘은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입니다. 감사합니다.